이 차 이름은 다마스코빅 5인승. 이게 저기죠, 다마스 그 저기 트럭보다 훨씬 좋더라고요. 왜 좋으냐면 다른 거는 다 똑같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창이 있으니까 뭐랄까 좀 시야가 좋고, 그 다음에 물건 실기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<clears throat> 좀 적게 실 것 같죠. 아닙니다. 자, 열어보니까 요게 그 요게 뒤에 안장 아니에요. 요거를 눌러 가지고 올려서 빼면 이게 딱 접히면서 이게 다시 트럭하고 똑같아요. 그리고 트럭은 힘든 게 뒤를 못 젖혔잖아요. 이건 충분히 뒤로 잘 수도 있어요. 제가 보니까 이게 차가 근데 이게 단종이 됐더라고요. 아쉽긴 한데 참, 이게 참 괜찮은 차 같아요. 단종되고. 어쨌든 이 차가 그래서 제가 효용성이 있고 그다음에 가스차라서 뭐 거의 가스비가 안 드네요. 가스비가 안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자동차도 별로 안 나오고, 그리고 뭐 키로수 좀 안 들고, 뭐 위험하다고 이렇게 이제 수동, 근데 이게 파워가 아니에요. 파워가 아닌데 생각보다 이 차는 손을 봤는지 어쨌는지 굉장히 부드럽네요. 그래서 제가 이 차는 뭐 이 정도면 이게 차 가벼워서 그럴 수가 있어요. 파워 아니래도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충분히 잘 쓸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근데 요즘 이게 단종되는 말에 가격이 엄청 높아졌어요. 그거가 좀 문제인데, 그거만 빼고 나면 뭐 제가 보기에는 야, 정말 이 국민차네, 국민차. 진짜 이거 차, 이건 일본 경차보다 훨씬 좋네요. 이런 차가 왜 단종됐는지 참 아쉽습니다. 산다면 코빅 5인승 사람 4명 탈 수 있고, 급하면 뒤에다가 또 그 창고까지 넓게 할 수 있어서 또 물건도 얼마든지 실을 수 있고, 추천합니다.